조카가 하는 말이 용량이 부족하답니다. 그럼 내가 메모리를 업그레이드 시켜줄게. 12 미니가 업그레이드를 할 수 있는 가장 높은 용량은 256기가가 한도라고 합니다. 낸드 메모리의 위치는 이 상단 테이프 아래에 있습니다. 네, 조심히 들어줍니다. 뿅! 끝! 이 메모리를 리더기에 넣고 값을 한번 불러와 보겠습니다. 자, 불러오기. 백업을 하고요. 기록할 메모리를 집어넣고 백업 데이터를 불러오겠습니다. 이렇게 가지고 오면 기록이 완료됐다라고 떴죠. 네, 잘 붙었습니다. 네, 조립이 완료가 됐습니다. 이거 다운로드 받아서 기록해 볼게요. 정보에 가보면 256기가로 업그레이드가 완료가 됐습니다.